이거 뺄 수 없습니다. 이거. 이런 진단서도 뺄 수 없습니다. 이 진단서를 이미 치상죄의 증거로 제출했기 때문에, 검사가 제출했기 때문에 이거 뺄 수 없습니다. 증거 목록을 한 번 주고 나중에 분리해주면 그거 회수하고 새로 작성해갖고 또 처음부터 다시 증거 인부를, 인부서를 작성해서 와라, 그런 권리가 없어요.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, 그게. 어, 지금 이런 진단서 같은 거 조사해 줘야 됩니다. 통영지원에서 도-, 조사해 주셔야 돼요. 이거 간단해요. 전화하셔서 진단서 원본 갖고 와라 그러면 됩니다. 이거 진단서 가짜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이 진,